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대식티비의 김대식입니다. 요즘 코로나로 얼마나 답답하고 그렇습니까? 어서 빨리 코로나가 끝나고 가까운 일본이라도 다녀와야지 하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본의 큐슈 맨 끝자락 가고시마에 자리 잡고 있는 이부스키 천연 모래찜질 온천을 가상 공간을 통해 저와 함께 다녀오시죠. 경제적으로 안정을 되찾자 건강과 다이어트, 피부 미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죠. 때문에 해외여행도 건강을 고려하여 심신을 편안하게 하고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 수 있는 곳을 선택하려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하겠습니다. 일본에서는요, 천연 온천과 인공 온천, 실내 온천과 노천 온천, 다양한 종류의 온천이 전국 각지에 산재해 있죠. 일본 전국을 여행하다 보면 일본은 가히 온천 천국, 온천 왕국이라는 느낌을 갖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일본 전역에 온천이 산재해 있지만 특히 큐슈 지역에, 홋카이도 지역에 온천이 집중적으로 몰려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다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온천욕은 관절염, 고혈압, 피부병, 오십견, 뭐 이장병이라든지 치질, 부인병, 피부병, 류마티스 또는 피부 미용 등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전해지고 있죠. 그와 같은 효과를 믿고 있기 때문인지 일본 사람들은 건강 회복과 병 치료 등의 온천을 많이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큐슈 가고시마 주변은 일본에서도 유명한 온천지대로 고원지대 온천, 계곡 온천, 해변 온천 등 다른 지역에 비해 다채로운 온천이 있는 곳 하나만 소개할까 합니다. 온천 입욕 시설도 개인용의 조그만한 탕, 수영장과 같은 크고 넓은 정글탕, 야외 노천탕, 해변에서 뜨거운 모래로 몸을 덮어 찜질을 하는 모래찜질 온천 등 다양한 곳이 바로 가고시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종류의 온천이 곳곳에 산재해 있는 가고시마는 온천 천국의 진면목을 마음껏 만끽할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열차로 제이알 니시 가고시마 역에서 이부스키는 가고시마현 사스마 반도의 남단에 위치하고 있죠. 쉽게 설명하면 일본의 남쪽의 큰 섬 큐슈의 맨 아래쪽에 있습니다. 일본에서도 남쪽 끝 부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아열대성 기후에 속한 온난한 지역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죠. 이부스키 시내 거리에는 야자나무가 무성해서 남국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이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부스키 해변 모래를 파헤치면 어디서든지 온천수가 솟아난다고 할 만한 큰 풍부한 온천량을 자랑하고 있죠. 제가 한양대학교 곽영철 교수님과 함께 직접 가서 체험해 보았습니다만 거짓말같이 해변의 모래를 만져보면 따뜻한 감촉을 느낄 수가 있고 손으로 조금 모래를 파보면 온천의 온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해변의 바닷물도 김이 모락모락 나는 곳이 있고 그곳 바닷물을 매우 뜨거운 곳도 있어서 맨발로 들어가면 화상을 입을 정도였다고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부스키에는 해변을 따라 무려 칠백여 개의 온천이 몰려 있습니다. 일반 온천도 있지만 이곳에는 세계에서 보기 드문 천연 모래찜질 온천이 있어서 항상 관광객들로 붐비고 있다 하겠습니다. 또한 이부스키 주변에는 사스마의 후지라고 불릴 만큼 아름다운 능선을 가진 가이몬다케와 큐슈 최대의 호수인 이케다 호수가 있죠. 여기서 빼놓을 수 없는 이부스키 천연 모래찜질 스나무시 온천이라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온천하면 뜨거운 온천물 속에 몸을 담그고 가만히 누워 휴식하는 모습을 떠올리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모래 속에 누워서 온천을 즐긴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것입니다. 이부스키 시에 있는 천연 모래찜질 온천 가운데 가장 유명한 곳은 천연 모래찜질 스나무시 온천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어로 이곳을 이부스키시 스나무시 카이칸 회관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부스키 기차역에서 내려서 천연 모래찜질 스나무시 온천이 있는 곳을 버스로 가려면 오 분 정도 걸린 걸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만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걸립니다. 천연 모래찜질 스나무시 온천을 해변가에 만들어 놓은 야외 모래찜질방에 들어서면 나이 드신 어르신들과 젊은 청년들이 삽을 들고 서서 순서대로 모래 속에 들어갈 자리를 정해주죠. 수건으로 머리를 감싸고 모래에 누우면 나이 드신 어르신들과 젊은 청년들이 삽으로 발끝에서 목 부분까지 뜨거운 모래를 덮어줍니다. 몸에 모래를 덮으면 땅속의 온천 지열로 인해 몸 전체로 뜨거운 지열을 느낄 수 있다 하겠습니다. 모래에 들어가서 삼 분 정도 지나면 얼굴과 몸 전체에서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 모래 속에 몸을 묻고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나니 저도 뜨겁고 지쳐서 더 오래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부스키 바닷가의 검은 모래에는 치료 효과가 있는 염화나트륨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열로 인한 모래찜질 효과와 모래의 무게로 인한 지압 효과로 신진대사와 혈액의 흐름을 좋게 한다는 것이죠. 때문에 각종 신경통과 류마티스, 요통, 관절염, 중풍 등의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혈액순환을 돕고 피를 맑게 하여 혈액에 함유된 산소량을 증가시켜 통증을 덜어준다고 말하고 있더군요. 또한 여성의 피부 미용에도 아주 좋다는 평판 때문에 젊은 여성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모래찜질이 끝나면 휴식을 겸해서 바닷가 모래사장에서 바닷바람을 쐬며 쉬었다가 가는 것도 기분 전환에 아주 좋았습니다. 오랜만에 해변의 바닷가 바람을 유카타 하나로 가리며 검은 모래를 이용해 모래찜질을 하는 것은 새로운 기분을 느끼게 했다라고 저는 지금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체험해 보지 않고는 그 야릇한 재미와 느낌, 기쁨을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이부스키 시영 천연 모래찜질 스나무시 온천 근처에는 호텔과 여관도 많이 있고 숙박료도 비교적 저렴했습니다. 그러므로 시간이 있는 사람은 니시 가고시마 역 주변에서 묵는 것보다 이곳에서 하루 정도 묵으면서 그동안 쌓였던 여행의 피로를 풀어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피로는 좀 풀리셨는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